절 구약 성경 326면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6장 8절에서 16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아멘. 자, 우리 2주 동안 현실이냐 말씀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실인 여리고를 눈앞에 딱 보고 있습니다. 그 엄청난 견고한 성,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성을 보고 있습니다. 또 그에 비해서 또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6바퀴 돌고 일곱 번째 7바퀴 돌아라. 자, 나팔을 들을 때에 크게 소리 질러 외치라는 말씀 끝까지 끝까지 순종했습니다. 외치라고 했더니 외쳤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자, 이것은 누가 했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돌기만 돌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뭐 작은 일이라도 할 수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를 들면 뭐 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뭔가 필요한 일, 돌을 좀 던진다든지 아니면 성벽을 뭐 어떻게 좀 뭐 해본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래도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아무 소리도 내지 말고 그저 성만 돌라고 왜 했겠습니까?
자, 가나안 땅 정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서 자기 힘으로 전쟁에서 이겨서 얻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땅이다. 언약의 관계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가나안 땅 주신다는 언약 때문에 주시는 약속의 땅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깨닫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 곡성교회가 잘 세워지는 건 목사가 잘해서 그런 거 아닙니다. 뭐 제가 뭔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뭐 우리 성도님들이 또 잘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 하시니라. 물론 우리도 좀 할 수 있는 게 있지요. 뭔가 좀 노력한 것도 있겠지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사명 앞에서 교회를 섬기는 사명을 잘 순종해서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상급이고 은혜 복을 받는 것이지, 내가 이것을 했기 때문에 교회가 이렇게 잘 됐다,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 하신 일이고, 그럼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사명 감당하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따로 복을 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를 정복하고 승리했던 이유는요, 먼저는 온전한 순종 때문입니다. 13바퀴를 돌아라 했을 때 그대로 다 돌았습니다. 돌면서 입을 어떻게 해요? 닫아라 했죠. 아무 말도 하지 말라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근데 외치라 할 때 또 외쳤습니다. 온전한 순종이죠. 우리가 순종할 때 반쯤 순종할 때도 있죠. 뭐 80%, 90%, 95% 순종할 때도 있는데 온전하게 순종해야 역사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해야 역사합니다. 자, 이 은혜가 있을 축복합니다. 자, 근데 이 순종을 하려고 생각해 보니까 100% 어떻게 내가 순종하지? 불가능한 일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쉽습니다. 자, 우리도 말씀 순종이 단순하고 쉽게 되기 위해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 가나안 땅 오기 전에 뭐 했습니까? 광야에서 40년 동안 훈련받았던 거예요. 자, 광야에서 40년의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이 순종이 쉬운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그래서 훈련시키는 거예요. 아직까지 우리가 신앙의 훈련들이 좀 부족하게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키시면서 우리를 그 훈련시키는 자리로 이끄시고 또 훈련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 말씀 어떻게 해요? 단순하고 쉽게 순종이 된단 말이에요. 그냥 여러분들이 의지로 생각으로 순종이 안 됩니다. 쉽게 순종하려면 뭐부터 받아야 된다고요? 훈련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 훈련을 받으시고 있는 말씀 훈련 계속 받아야 됩니다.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고 또 뭐 이렇게 또 일어서기도 하고 그런 겁니다. 자, 지금 여리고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순종이었다 했죠. 두 번째는 승리한 이유가 뭐라고요? 무너뜨린 이유가 뭡니까? 자, 따라 하시겠습니다. 나팔입니다. 자, 나팔, 이 나팔이 중요합니다. 오늘 8절부터 16절 말씀 보면요, 행군 순서대로 6일에 한 바퀴 돌죠. 6바퀴. 일곱째 날은 몇 바퀴?
일곱째 날은 몇 바퀴입니까? 7바퀴. 총 몇 바퀴? 13바퀴. 8절 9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아멘. 자, 백성들이 입을 다물고 도는 것과 함께 제사장 일곱은 뭐하고 있다고요? 계속 빠빠 부르고 있다. 나팔을 계속 붑니다. 자, 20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20절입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아멘. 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시간을 보면요, 여리고가 언제 무너집니까? 언제 무너집니까? 나팔을 불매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 질러니까 무너졌습니다. 시작은 뭐라고요? 나팔. 예. 자, 성경에서 이런 일이 또 언제 있었냐? 있습니다. 사사기 7장에 보면요, 기드온이 몇 명의 용사? 300명의 용사를 함께, 미디안 군대 몇 명? 310명? 13만 5천 명 하고 붙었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도 300명을 또 세 대로 나눕니다. 100명씩. 300명도 작은데 100명 나눠가지고, 자, 그렇게 해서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고 항아리 안에서 횃불을 감춰서 횃불을 밝히면서 나아가는데, 그러면 300명의 군사들이 가진 무기라고는 뭐밖에 없다고요? 나팔밖에 없다는 말이에요. 자, 나팔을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이렇게 하고는 오늘 21절 22절 말씀을 바로 보여주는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1절 22절입니다. 자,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온, 예, 죄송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라라의 벳싯닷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했습니다. 자, 13만 5천 명의 대군은요, 세 나라의 연합군입니다. 세 나라. 근데 갑자기 진영끼리 서로가 뭘로 보이기 시작했다고요? 적으로 보이기 시작. 친구인데 적으로 보이기 시작하니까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자기들끼리 다 죽어버린 거예요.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났냐? 기드온이 뭐 할 때? 나팔을 불 때 일어났다. 300명의 무기가 좋은 게 아닙니다. 나팔입니다. 여리고를 돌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뭐 군인들이 성벽을 밀었습니까? 뭐 투석기를 던졌습니까? 무너졌다. 왜 무너졌냐? 그냥 성 주위만 돌았는데 유일하게 한 게 뭐라고요? 나팔만 불었다. 나팔만. 여러분, 나팔 불 때 왜 하나님이 역사하셨겠습니까? 나팔 부는 것이 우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말씀을 통해 알아야 됩니다. 자, 민수기 9장을 보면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것만 쫓아가지요. 자, 이렇게 쫓아가게 되면요, 만약에 잠자다가 구름 기둥이 이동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고 있는데 그 구름 기둥이 이동하면. 자, 그래서 보초가 있단 말이에요. 보초가 이 구름 기둥이 멈추면 딱 보초가 보고 있다가 구름 기둥 이동하면 뭐 할까요? 보초들이 누구에게 알릴까요? 제일 먼저 제사장들에게 알린단 말이에요. 그럼 제사장 뭐 할게요? 그때 나팔 분단 말이에요. 빡 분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나팔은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수단이란 말이에요. 나팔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수단. 오늘날에는 그러면 나팔은 뭘 상징합니까? 우리한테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 어떻게 합니까? 뭘로 합니까? 예, 하나님의 말씀을 알죠. <laughs> 예, 하나님의 말씀을 알. 이게 나팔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한단 말입니다. 제사장이 보통으로 뚜 이렇게 붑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모여요. 또 두 제사장이 보통으로 뚜뚜뚜 이러면요, 전부 또 다 모입니다. 모였다가 또 전부 다 모여요. 크게 뚜뚜뚜뚜 불면 동쪽 진영이 움직여요. 다 나팔이 신호가 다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뜻을 전할 때 나팔을 사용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팔은 그러면 먼저는 누구를 향해 부는 겁니까? 사람들을 향해서 부는 게, 사람들에게 부는 게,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나팔은요, 전쟁을 이기게 하는 수단입니다. 자, 민수기 10장 9절 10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자, 나팔을 언제 분다고요?
대적들하고 싸우러 나갈 때. 지금 9절 10절 말씀은요, 전혀 다른 나팔입니다. 전쟁 때 하나님을 향해 부는 나팔입니다. 이거는. 자, 앞에서는 우리 사람을 향해서 부는 나팔이었다면 이것은 백성들이 누구를 향해 부른다고 나팔을? 왜 불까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대적이 나타난 듯 우리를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부른 나팔이야. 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만 따라서 순종하는 것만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입을 닫고 성을 돌 때 유일하게 들리는 소리가 뭡니까? 나팔 소리가 들린다. 입을 닫고 도는데 사람 소리는 안 들립니다. 사람의 말은 들을 필요도 없지요. 또 사람의 말을 듣지 말랬지요. 그런데 나팔 소리는 듣는단 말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나팔 소리가 무슨 뜻인지 다 압니다. 우리는 말씀을 들어도 또 다 모르죠. 뭐 듣다 보면 또 잊어버리고 금방 배워도 까먹고 하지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이 나팔을 다 압니다. 이 나팔은 사람을 향해 모으는 나팔이 아니라는 거 다 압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멈추라 할 때 나팔 불고, 갈 때 나팔 불고, 왜? 지금 행진하고 있잖아요. 돌고 있기 때문에 이 나팔은 그냥 있는 나팔이 아니란 말이에요. 눈앞에 뭐가 있다고요? 여리고 대적이 있잖아요. 이 나팔 소리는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소리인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압니다. 자기의 입술로 말을 하라. 사람들끼리 말하는 게 아니라 그들은 입은 닫고 그러면 마음으로 이 나팔 소리를 듣고 나팔을 부르란 말이에요. 자, 기드온의 300용사들이 뭐 간도 겁도 없어가지고 13만 5천의 미디안 군사들 사러 갈 때 하나님이 횃불 들고 나팔을 들고 가랄 때 하나님 미쳤습니까? 우리 그거 가다 칼도 없는데 죽으려고요? 그렇게 생각할 사람이 없다는 말입니다. 왜? 기드온이 무슨 말씀을 붙들었다고요? 이 민수기 10장 9절 말씀을 알았단 말이에요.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 대적에서 어떻게 해요? 구원하시겠다. 이 말씀을 기억했다. 그래서 나팔을 주시니까 나팔 불라구나. 최고의 무기구나. 그래서 한 손에는 나팔을, 한 손에는 항아리, 밤이니까 항아리 불을 밝혀서 나팔을 불었다. 미디안 적군들이 자기끼리 싸우고 죽어서 승리하게 됐다. 300명이 한 곳은 나팔밖에 없었습니다. 분 거는. 자, 여리고를 도는 이스라엘 백성들 일주일 동안 13바퀴를 도는데 왜 돌았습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이죠. 자, 오직 들리는 나팔 소리만 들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 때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그들 마음속에. 이 말씀, 민수기 10장 9절 말씀이 들리겠죠? 나팔 소리를 들으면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다 안 됐죠. 한 가지 마음뿐입니다. 이 마음에서 뭐가 나올까요? 하나님을 향해서 그들의 기도가 나온단 말이에요. 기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면서 기도했습니다. 입은 닫고 나팔 소리를 들으며 이 나팔에서 언약하신 하나님 말씀, 대적을 구원하신다. 이 말씀 붙들고 기도했단 말이에요. 이 여리고를 하나님께서 붙여주신다고 하셨는데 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약속을 기억한단 말이에요.
하루에 2시간씩 돌면서 이 약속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마지막 날에는 새벽부터 나와 온종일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 나팔을 불고 계십니까? 말씀 순종과 더불어 기도의 나팔을 계속 불고 계십니까? 하나님 말씀만 순종하면 복이 내리죠. 네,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 반드시 기도의 나팔과 함께 역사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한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말씀 붙들고 순종했지요. 말씀만 붙들고 순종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것으로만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단 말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가면서 한 가지 하는 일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바로 나팔이란 말이에요. 나팔. 나팔이 불릴 때에 우리가 순종한 그것이 어떻게 해요? 역사로 나타난다. 기도의 나팔이 있어야 합니다. 기도에 해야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나팔을 불면서 돌아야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8절, 9절, 10절, 13절, 16절, 20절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 나팔을 불어라. 나팔을 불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도 없는 순종만 가지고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서 반드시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기도의 삶이 뒷받침되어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말씀만 열심히 배워가지고 그 말씀대로 율법적으로 순종해서 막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럴수록 더 내 삶의 믿음이 굳어집니다. 왜? 기도의 나팔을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에스겔 36장 36절 37절 말씀 보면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지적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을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말하였으니 이룬다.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분 맞습니다. 말씀을 주셨으니까 이루어집니다. 우리도 말씀을 받고 믿음으로 순종해서 나아가면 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여기서 끝난 게 30절 보십시오. 그래도 뭐하라고요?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하나님께 어떻게 하라고요? 구하여야 할지라. 구하여야 됩니다. 이같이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 구해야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두 가지에 달려있단 말이에요. 자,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 역사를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된다고요? 나팔 불어야 돼.
불어야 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삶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삶의 터전에 문제가 많지요. 문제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 주셨습니다. 말씀부터 믿음으로 하면 승리한다. 하나님께 싸워줘서 이기게 해주시겠다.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 주셨습니다. 그런데 싸워주시는데 언제? 언제 싸워주신다고요? 내가 나팔을 불 때 싸워주신다고 말씀 주셨는데 여러분들이 나팔 안 불면 역사 안 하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나팔 안 불지 않습니까? 안 부니까 역사 안 일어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요, 말씀 순종과 함께 나팔 기도할 때 이루어집니다. 여리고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요, 절대로 입 밖으로 소리내지 말라는 말씀을 순종해야 되죠. 13바퀴 도는 것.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과 함께 뭘 들어야 된다고요? 나팔 소리를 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나팔을 불어야 한단 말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온유한 마음으로 잘 받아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순종과 더불어 기도의 나팔 불어야 됩니다. 나팔 불 때 하나님 역사 나타납니다. 나팔 불 때 하나님 은혜 복이 나타납니다. 이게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여리고를 우리가 무너뜨리고 이 곡성 땅에 있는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는 하나님 주신 말씀 붙들고 순종하며 나아가며 동시에 나팔, 기도의 나팔을 불어야 됩니다. 부심으로 복된 사명을 더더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상 말씀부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